요한1서 5장 16절 말씀, 누구든지 형제가 사망에 이르지 아니한 죄 범하는 것을 보거든 구하라. 그러면 사망에 이르지 아니하는 범죄자들을 위하여 저에게 생명을 주시리라. 사망에 이르는 죄가 있으니 이에 대하여 나는 구하라 하지 않노라. 모든 불의가 죄로되 사망에 이르지 아니하는 죄도 있도다. 네. 우리는 에덴 동산에 세 가지 나무가 있는 것을 배웠습니다. 첫째는 생명나무요. 먹으면 영생하는 나무. 또 하나는 선악과, 이거는 먹으면 사망하는 나무. 그래서 우리가 생명나무와 사망하는 선악과 나무는 명백합니다. 생명을 얻기 위해서는 생명나무를, 생명과실을 먹어야 되고, 사망과실을 먹으면 반드시 사망이 되니까 이 사망과실은 사망과실인 선악과는 먹지 말아라. 생명과실을 먹으면 영생을 하니까 이 생명과실을 먹어라. 알기 쉽고 여기는 논란이 없습니다. 복잡한 것도 없습니다. 그래서 우리는 항상 사망과실을 먹지 않도록 힘을 쓰는 사람이 되어야 되고, 오직 생명과실만 먹도록 힘을 쓰는 사람이 되라. 그 우리의 목적은 하나뿐이지 않습니까? 영생하는 것이 목적 아닙니까? 영생 빼놓고 다른 것을 아무리 자기가 가졌다 해도 그것은 마지막은 다 사망에 속합니다. 그러니까 영생의 이 길을 걷지 않는 것은 다 사망이라. 생명나무를 먹지 않는 것은 전부 사망이라. 그 목표는 딱 하나뿐입니다. 생명나무 과실을 먹는 것. 여기에 다 집중하고 여기에 전부 다 올인을 해야 그 사람이 생명과실을 먹어 영생할 수 있지. 여기에 대한 집중된 소망이 없고 여기에 대한 간절함이 없으면 그 사람은 영생하지 못합니다. 결국은 먹지 말라는 사망과실을 먹게 되고 그래서 사망이 되는 겁니다. 마지막 심판 앞에서는, 하나님 앞에 심판 앞에서는 생명이냐 사망이냐 둘 중에 하나지, 지옥이냐 천국이냐 둘 중에 하나지, 하나님 나라냐 불못이냐 둘 중에 하나지, 죄냐 의냐 둘 중에 하나지, 그 중간은 없습니다. 중간은 없습니다. 그런데 이게 하나님께서 임의의 과실이라는 것을 말씀하셨는데, 이거는 생명과실도 아니고 사망과실도 아니는 이 세상에 사는 동안에는 임의의 과실이라는 것이 있다는 것이요. 이거는 생명으로 나아가는 과정 중에 있고 사망으로 나아가는 과정 중에 있기 때문에 최종 심판에서는 두 가지밖에 없지만은 이 땅에 사는 동안은 죄로 나아가는 과정을 포함해서 세 가지로 분류한 것이지, 심판 앞에서도 세 가지가 되는 것은 아닙니다. 심판 앞에서는 생명이냐 사망이냐 둘 중에 하나입니다. 그래서 이 땅에 우리가 생명으로 나아가는 경우도 있고 사망으로 나아가는 과정의 경우가 있기 때문에 그 과정에 그것을 가르쳐서 임의의 과실이 있다. 불의의 죄라는 것이 있다. 이건 오늘 이게 불의의 죄로 말씀하셨고, 또 창세기 2장에는 임의의 과실로 말씀하셨어요. 죄는 죄인데 불의의 죄라 오늘 여기 그랬고, 과실은 과실인데 임의의 과실이라. 생명과실도 아니고 사망과실도 아닌 그 과정 중에 있는 임의의 과실이 있고, 또 의도 아니고 죄도 아닌 불의라는 불의의 죄라는 것이 있다. 그 중간에 있는 것은 이거는 이 땅에 사는 동안은 과정이 있을 수 있기 때문에, 그래서 불의의 죄도 과정에 속하는 죄요. 또 임의의 과실도 생명으로 나아가든지 그것이 결국은 사망으로 나아가든지, 그래서 그렇게 나아가는 종결을 향하여 나아가는 과정 중에 있는 과실이라. 심판 앞에서는 두 가지밖에 없지만은 이 세상에서는 세 가지로 이렇게 말씀하셨습니다. 그러면 창세기 2장에서는 임의의 과실이라 그랬고, 그것을 요한일서 5장에서는 불의의 죄라 그랬습니다.
그러면 과정 중에 있는 이 죄는 그 과정의 결과가 어떻게 될지, 생명으로 나아갈지 나아갈 수도 있고 사망으로 나아갈 수도 있는 그런 중간에 있는 과정의 죄입니다. 그래서 불의를 짓다가 마지막은 결국은 사망으로 나아가서 사망과실을 먹는 데로 끝이 날 수도 있고, 그러나 거기서 힘을 써서 그 사망으로 나아가는 과정을 딱 버티고 나아가지 않고 생명으로 나아갈 수도 있습니다. 그 마지막 결론으로 말한다면 이 중간에 있는 불의의 불의라는 것은 사망으로 나아갈 수도 있고 생명으로 나아갈 수도 있다는 것이지, 이거는 반드시 생명으로 나아가니까 먹어도 된다는 것이 아니요. 사망으로 나아갈 수 있기 때문에 이거는 먹으면 바로 사망이다. 먹으면 바로 선악과 먹는 길로 나아가는 그렇게 될 수 있기 때문에 그러면 그 결과는 사망이다. 그랬습니다. 그러면 이게서는 불의의 죄는 사망에 이르지 않는 죄라. 그건 뭔 뜻입니까? 불의의 죄는 사망에 이르지 않는 죄라. 그랬지 않습니까? 불의의 죄는 과정 중에 있기 때문에 아직 사망이 확정이 안 됐습니다. 그래서 그런 뜻의 의미로 사망에 이르지 않는 죄지, 마지막 한 심판 최종에는 그런 개념이 없습니다. 사망이나 생명 둘 중에 하나로 끝이 나지. 선악과냐 생명과실이냐 둘 중에 하나로 마지막은 종결이 되지, 마지막까지 사망에 이르지 않는 그런 죄는 없습니다. 그래서 불의죄로 짓다가 그것이 나중에 선악과 먹는 것으로 끝이 나면 그는 선악과 먹는 것이요. 이 불의죄가 사망에 이르지 않는 요죄가 그거를 인하여 생명과실로 나아가면 생명과실 먹는 것으로 끝이 납니다. 이건 중간에 과정 중에 있다. 그니 사망에 이르지 않는다 표시했지. 생명은 생명에도 이르지 않는다. 이 자체로서는 불의죄는 사망에도 이르지 않고 생명에도 이르지 않는다.
그런 것을 사람의 말로 표시를 하니까, 아, 이거는 사망이 이르지 않으니까 먹어도 된다. 생명이 이르지 않으면 거기에 대한 대답이 없습니다. 그에 대한 언급이 없고, 생명이 이르지 말든지 그것보다는 사망에 이르지 않으면 먹을 수 있다 라고 허용하는 과실로, 즉 해도 된다는 과실로 잘못 인식한 겁니다. 해도 된다는 것. 이 불의죄는 행하면 안 됩니다. 불의죄는 행하면 안 됩니다. 여기서 불의죄를, 즉 사망에 이르지 않은 불의죄를 짓거든 구하라 그랬습니다. 구하란 말은 이 불의죄에서 벗어나도록 하기 위해서 구하는 거 아닙니까? 불의죄를 행하면 안 되는 것이라는 걸 전제로 두고 지금 구하라는 겁니다. 구하라! 이 말은 무엇을 구하라? 불의죄를 짓지 않도록 구하라 그 말 아닙니까? 불의죄를 지으면 안 된다는 뜻이요. 안 되기 때문에 구해서 그 불의죄에서 벗어나도록 해라. 그런 뜻입니다. 그러니까 여기서 불의죄에 대해서 구하라 한 말은 지으면 안 된다는 것을 전제로 두고 하는 말이요. 근데 이거를 허용해서 지어도 된다고 이렇게 하와는 마지막에 해석을 했습니다. <clears throat> 임의의 과실은 먹어도 된다는 것이요. 이 불의는 행하면 안 됩니다. 사망이 이르지 않는다는 거기에 근거해서 먹어도 된다. 참 이것은 좁은 범위만 보지 마지막 넓은 범위는 보지 못하는 연고입니다. 그러니까 제방뚝에 구멍이 나서 조그만 구멍이 나서 물이 쫄쫄 새니까 이건 사망에 이르지 않는 죄다. 이것으로 인하여 모든 다 죽는 이런 일은 없다. 괜찮다. 이런 정도는 괜찮다. 라고 하는 사람이 있고, 아니라 이것이 나중까지 계산해 보니까 결국 이거는 제방뚝을 무너뜨려서 많은 사람이 죽게 되니까 이거는 내버려두면 안 된다. 제방뚝은 구멍난 것은 작은 구멍이라도 막아야 된다. 불의죄를 행하면 안 된다. 그렇게 비유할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불의가 죄로되 불의가 죄로되 그랬다. 사망에 이르지 않는 죄도 있다. 당장에는 구멍이 나서 물이 졸졸 샌다고 당장에 사망되는 사람이 있습니까? 구멍이 나서 좀 물이 졸졸 샌다고 사망되는 것 없어요. 당장에는 없습니다. 그러나 마지막에는 거기서 그것이 인해서 다 사망이 되니까 당장에 사망이 안 된다는 이걸 사망이 이르지 않는 죄라. 크게 근거를 두고 사망이 이르지 않으니까 해도 되지 않느냐. 죄가 되지 않으니까 뭐든지 할 수 있지 않느냐. 즉 불법죄가 되지 않으니까 뭐든지 할 수 있다고 생각하는 것은 이런 불의죄는 지어도 된다는 뜻이요. 자, 불의죄는 지어도 된다는 요 신앙사상, 불의죄도 안 된다는 신앙사상, 이 둘로 결국은 마지막 나눠집니다. 불의죄는 뜻이 무슨 뜻입니까? 어떤 게 불의죄입니까? 의를 버리는 것이 불의죄요. 의를 버리는, 의라는 것은 무슨 뜻입니까? 사람을 사랑하는 하나님 뜻, 하나님 뜻대로 사람을 사랑하는 하나님 뜻대로 행하는 것을 의라 그럽니다. 이걸 버려버립니다. 사람을 사랑하는 하나님 뜻을 버려버립니다. 사람을 사랑하다가 사람을 사랑하는 것이 식어져 버립니다. 이것은 다 하나님 뜻을 버리는 것이요. 버리는 것이다. 이게 불의입니다. 불의의 뜻이. 그것이 마지막은 불법죄로 나아간다. 사람을 죽이는 마지막은 나아가기 때문에 당장은 사망에 이르지 않지만은 마지막은 사망에 이른다는 뜻. 그러니까 이거는 불의죄는 지으면 안 된다. 조그만 구멍에서 물이 나온 것이 결국은 사람을 죽이는 불법죄로 나아간다. 사랑이 식고 뜨거운 사랑이 가진 것이 그것이 의요. 뜨거운 사랑이 식어버린 것이 그것이 불이요. 속에서 사람을 미워하는 마음이 들끓어서 사람을 죽이는 것이 그것이 불법죄요. 사망이라는 죄요. 이것이 선악과요. 이것이 불법죄다. 그러니까 우리가 이 불의죄를 지어도 된다고 생각하는 그런 신앙사상이 부류가 하나 있고, 불법죄는 지으면 안 된다라고 하는 그런 신앙 사상의 부류가 있습니다. 신앙 사상이 나와서는 그 사람의 행동을 결정합니다. 사상이 들으면 그 사상대로 사람은 행동합니다. 그래서 사상이 중요한 겁니다. 지식이 중요한 겁니다. 지식에 따라 행동이 결정되기 때문에, 사상에 따라서 행동이 결정되기 때문에. 그래서 여기에 구하라 이 말은 불의가 있거든 구하라 그럽니다. 사망에 이르지 않은 죄가 있거든, 불의죄가 있거든 구하라. 이 말은 불의죄를 짓지 않도록 구하라 뜻 아닙니까? 그리고 지으면 안 된다는 것이 전제가 있다고 말이에요. 근데 이거 지으면 된다라고 생각하는 그 허용하는 것으로 나가는 그것은 아니라, 성경이 가르치기로는 불의죄는 지으면 안 된다. 만약에 불의죄를 짓다가 지었고 있거든 구하라. 하나님께 구해서 불의죄를 짓지 않도록 이렇게 되도록 해라. 그 말입니다. 자, 불의죄를 지어 구하면 그 사람은 어떻게 된다 했습니까? 불의죄를 짓지 아니하고 오히려 생명과실을 먹는다. 생명을 얻는다. 구하면, 만약에 구하지 않는다면 어떻게 됩니까? 그 불의죄에서 벗어나고 생명과실을 먹는 것을 구하지 않는다면 반드시 그는 사망으로 나아갑니다. 마지막에는 그 사람이 죄를 짓는 겁니다. 그래서 그런 불의죄는 지으면 안 되는 것이라. 내버려 두면 결국 그것은 불법죄로 나가기 때문에 내버려두면 안 되는 뜻이라. 그러니까 불의죄를 보고서 야, 이거 큰일 났다. 이 불의죄를 내버려두면 나중에 결국은 선악과를 먹는 일이 되는데, 네덜란드 소년이 제방둑에 물이 졸졸 새면 이 큰일 났다. 이거 내버려두면 전체가 물바다가 돼서 다 이 마을이 다 홍수가 나서 다 죽게 되는데, 이런 생각을 가졌으면 그를 막을 겁니다. 제방을 막을 겁니다. 이런 생각이 아니라 이게 사람을 죽이는 것은 아니지 않느냐. 사망에 이르진 않는다. 이 물 졸졸 샌다고 사망에 이르겠느냐. 그 뒤는 생각하지 않고 지금 물 새는 것으로 인해서 지금 상태를 말해서, 아, 이런 물이 이만큼 새가지고는 사람이 죽을 일은 아니다. 내버려 둬도 된다. 괜찮다.
이런 생각을 가진 사람이 있고, 아니라 지금은 괜찮은 건 맞는데 지금은 사망이 이르지 않지만 나중에는 큰 구멍이 되어서 둑이 무너지는 그날이 반드시 오게 된다. 그날은 다 사망에 이른다. 이렇게 생각하는 소년이 있다면 그 소년은 막을 것이요. 이 작지만은 내 팔로 막아야 되겠다. 내 힘으로 막아야 되겠다 해서 막는 것이 바로 구하라 그 말이에요. 사망이 이르는 죄를 막아라 그 말입니다. 막아라. 그러면 막으면 마지막 사망이 이르지 아니하고 오히려 생명에 이르도록 더욱더 힘쓰라. 그렇습니다. 이걸 갖다가 창세기 2장 16절에는 임의의 과실이라고 했습니다. 임의의 과실과 불의의 죄는 같은 것인데 그 뜻은 어떻게 차이가 납니까? 임의의 과실은 자기 뜻대로 하는 것이 임의의 과실이요. 불의의 죄는 하나님의 뜻을 버리는 것이 불의란 뜻입니다. 그러면 하나님 뜻을 버리는 것과 자기의 뜻대로 하는 이 임의와 같은 말입니까? 다른 말입니까? 같은 말입니다. 왜? 동전의 앞과 뒤를 같은 동전인데 앞에서 보는 동전과 뒤에서 보는 동전은 분명히 다른데도 실은 같은 동전입니다. 우리가 하나님 뜻을 아니고 자기 뜻대로 하게 될 때는 반드시 하나님 뜻을 버리는 일을 하고 그 뒤에 자기의 뜻을 행하는 겁니다. 그래서 하나님 뜻을 버리는 이것이 전제가 되고 난 뒤에야 자기 뜻대로 행합니다. 그러면 자기 뜻대로 행했다 이 말은 벌써 하나님 뜻을 버렸다는 것이요. 불의를 전제로 두고 하는 말이에요. 그러니까 하나님 뜻을 버리는 것이나 자기 뜻대로 하는 것이나 똑같아. 똑같아. 그 구멍을, 제방뚝의 구멍을 막아야 되는데 막지 않고 내버려 둔단 말은 그는 이미 자기 뜻대로 한 것다는 거죠. 가인이 곡식으로 제사를 드린 것은 누구 뜻대로 했습니까? 자기 뜻대로 한 겁니다. 곡식으로 제사 드린 것은.
하나님 뜻대로 하는 것을 버렸습니다. 양으로 드려야 되는 하나님 뜻을 버리고 자기 뜻대로 했지, 곡식으로 드렸지. 그러니까 곡식으로 드린 행동이나 양으로 곡식을 드려야 된다는 하나님 뜻을 버린 것이나 동전의 앞과 뒷면과 같이 결국 하나입니다, 그게. 그래서 자기 뜻대로 하는 요 임의의 과실이나 하나님 뜻을 버리는 요 불의나 같은 말입니다. 창세기 2장 16절에 있는 임의의 과실은 먹되 할 때 그 임의의 과실은 지금 여기에서 요한일서 5장 16절에 말하는 불의가 죄로되 사망이란 이르지 않은 죄가 있다. 이 불의와 같은 말입니다. 요 같은 말이라는 것을 우리가 바로 깨달아야 됩니다. 같은 말을 두고 같다고 여기고 이것을 깨달아 나가면 그 사람은 바른 진리에 도달할 수 있습니다. 그래서 임의의 과실은 먹을 수 있다라고 생각하는 사람, 먹어도 죄가 되지 않느니, 먹어도 사망이 이르지 않으니까 먹을 수 있다고 생각하는 사람, 이건 잘못된 것이라 그 말이에요. 먹으면 죄가 사망이 당장은 안 돼도 마지막은 큰 구멍이 나서 결국은 사망이 된다는 여기까지 도달하지 못한 사람은 먹어도 된다. 사망이 이르지 않으니까 이건 먹어도 된다. 불의죄는 허용한 과실이다. 또 임의의 과실은 허용하는 과실이다. 이래가지고 그것을 허용한 이것은 이 길을 무슨 길이라? 이건 넓은 길이라 그럽니다. 넓은 길. 사망이 이르지 않으니까, 당장 사망이 되지 않으니까, 당장 졸졸 새는 물로 인하여 사망이 되지 않으니까 해도 된다. 그래서 구멍이 뚫혀도 내버려 두는 겁니다. 그러나 그 마지막 결과는 아니라 바로 사망과실을 먹게 되는 그런 일이 됨으로 인해 사망이 되는 겁니다. 하나님 심판 앞에는 두 가지밖에 없습니다. 생명과실이냐 사망이냐. 그러나 이 세상에서는 그렇게 과정까지도 포함해서 임의의 과실이니 불의죄니 하는 것을 우리에게 가르쳐서 이 불의죄를 지을 때는, 임의의 과실을 먹을 때는 거기서 사망이 이르지 않도록 구하라.
구하라. 사망에 이르지 않도록. 생명에 이르도록 해라. 이것이 구하는 것이요. 사망에 이를 수 있는 것을 돌이켜서 생명으로 나갈 수 있는 생명과실을 먹도록 해라. 그래서 여기에 먹으면 어떻게 된댔습니까? 그러면 사망에 이르지 아니하는 범죄자를 위하여 저에게 생명을 주시리라. 생명을 주시리라. 사망에 이르지 않을 뿐 아니라 거기서 이제는 생명으로 나갈 수 있도록 하는 것이 구하는 것이요. 자, 이런 것이 우리가 임의의 과실이 더 많지 않습니까? 불의의 이 상태에서 하나님 뜻을 버리고 살다가 자기 뜻대로 살다가 여기서 하나님 앞에 회개해서 여기서 하나님 앞에 간절히 구해서 사망에서 벗어나서 생명으로 나가는 경우가 훨씬 더 많습니다. 그래서 이거는 동산 모든 나무의 실과라. 동산 전체에 다 깔려있단 말은 더 경우가 많다는 뜻이요. 불의의 죄로 살 때가 더 많다는 뜻이요. 자기 뜻대로 사는 임의의 과실을 먹을 때가 훨씬 더 많다는 뜻이요. 그러나 여기서 구하는 자가 있고 구하지 않는 자가 있다. 구하면 생명으로 나가고 구하지 않으면 사망으로 직행한다. 예, 다 같이 통성으로 기도하시다가 자유하셨습니다.